하나, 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제네시스연구소 양승원입니다. 오늘은 DNA 코드의 문법이 있다란 소논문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논문은 한국창조과학회 자료실에 있는 내용을 같이 나누는 것입니다. 또 Creation Evolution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있는 또 논문을 번역한 것이기도 합니다. 저희 연구소 홈페이지 또 채널입니다. 챗GPT를 통해서 제가 DNA 코드에 문법이 들어있다를 요약을 해봤습니다. 데이빗 F. 코페지라고 하시는 분이 글을 써주셨고요. 이 글은 DNA 코드가 단순한 유전자 정보의 집합이 아니라 문법적 규칙을 포함하고 있다는 새로운 발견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유전체 안에서 발견된 공간적 문법이 유전자 활동을 조절하는 방식이 마치 언어의 문법처럼 작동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요약을 했는데요. 여기 이제 논문에서 몇 가지 용어들이 조금 설명이 필요한 용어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용어들을 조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DNA 코드 <clears throat> 또는 유전자 코드, 유전자 암호라고 하는 것, 또 유전자 중심 원리, DNA에서 RNA, RNA에서 아미노산, 단백질로 가는 과정을 유전자 중심 원리라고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공간적 문법, 전사인자에 대해서 용어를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유전자 암호는 우리 보통 AGTC 뭐 이런 DNA 염기를 가지고 규칙을 가지고 암호화하는 것을 DNA 암호 또는 유전자 암호라고 합니다.
DNA에서 RNA 또 단백질로 이렇게 전사, 트랜스크립션, RNA에서 protein은 translation, 번역 과정, 요 전체 과정을 central dogma, 유전자 중심 원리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DNA라고 하는 유전 정보가 RNA라고 하는 단일 가닥, DNA는 이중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 나선형이고요. 세 개의 염기, AGTC 중에 CGT, 뭐 GGT, 뭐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염기가 하나의 아미노산으로 암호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우리가 유전자 중심 원리라고 합니다. 전사 과정, RNA에서 단백질은 번역 과정. 전사 과정은 DNA 요 핵 안에서 mRNA, 메신저 RNA라고 하는 과정이 핵 안에서 전사 과정이 있고요. 번역 과정은 리보솜이라고 하는 단백질을 만드는 이제 RNA와 단백질의 결합 기계입니다. 생명체 기계, 세포 내에 있는 기계라고 할 수 있죠. 아미노산을 만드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아미노산이 연결되면 단백질이라고 우리가 또 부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공간적 문법이란 문법이긴 한데 공간, 뭔가 공간이 관련돼 있다. 공간적 배열과 관련돼 있다. 그래서 생물학적 맥락에서 유전자의 발현과 조절이 DNA에서 특정 위치와 공간적 배열에 따라 달라지는 현상을 설명하는 개념이다. 이는 언어에서 단어의 순서와 구조가 의미를 결정하듯 유전자 조절 요소, 전사인자 등이 DNA에서 어느 위치에 존재하느냐에 따라 유전자 발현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공간적 문법이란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즉 유전자에 있는 이러한 메커니즘들이 바로 우리 언어의 메커니즘과 동일하다. 어떤 문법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그런데 조금 더 복잡한 공간적 배열에 따라 달라지는 어떤 특정 위치만이 아니라 어떤 배열뿐만 아니라 DNA의 서열, 어떤 순서, 문자 순서뿐만 아니라 DNA의 위치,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 유전자의 발현과 조절하는 요소들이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이런 공간적 배열에 따라서 유전자 발현이 달라지는 현상을 공간적 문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전사인자에 대한 건데, 전사인자는 조절 유전자에 달라붙어서 매개 단백질과 함께 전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전사인자라고 합니다. 문장으로 보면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는 단백질로 특정 DNA 서열, promoter나 enhancer와 같은 유전자 조절 요소에 결합한다. 이 결합을 통해 RNA 중합 효소가, RNA polymerase가 DNA의 서열을 읽고 이를 바탕으로 RNA를 생성하는 전사 과정을 시작하거나 억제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본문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들의 문법이 필요하듯 DNA도 문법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문법은 정교한 문법 규칙을 갖고 있다. 유전체에서 공간적 문법의 발견으로 유전학 교과서는 다시 쓰여져야 할 것이다 라고 사이테크 데일리지의 한 기사는 보도하고 있었다. 그 발견은 인간 유전체에서 유전자 활동이 어떻게 암호화되어 있는지에 대한 비밀을 풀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다. 이 흥미로운 소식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자. 과학자들은 유전자 활동을 지배하고 있는 새로운 코드를 발견했다. 워싱턴 대학 그 홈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죠. 여기 제가 캡처를 해놨었는데 여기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아이고. 이것은 워싱턴 대학 수의과 대학의 보도 자료이다. 캘리포니아 샌디에이고 대학 연구자들의 도움으로 사스카 듀케 부교수는 유전자 조절에 관한 새로운 것을 발견했다. 활성인자 activator와 억제인자 repressor라고 불리는 단백질들은 수년 동안 알려져 왔지만 그것들이 얼마나 위치 의존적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다. 그들의 활동은 훨씬 더 복잡하다는 것이 밝혀졌다. 워싱턴 수의과 대학 분자생물과학 연구의 많은 부분을 이끌고 있는 사스카 듀케 교수는 교과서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과 달리 진정한 활성인자나 억제인자 역할을 하는 전사인자는 놀라울 정도로 드물다고 말했다. 오히려 과학자들은 대부분의 활성인자가 억제인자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던 연구자들은 많은 전사인자들의 기능이 고도로 위치 의존적이라는 것을 발견했다. 어떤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죠.
문장이 어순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처럼 이 단백질들은 유전체 내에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 유전자 활동을 유발하거나 억제할 수 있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전사인자가 DNA 코드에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유전자 코드 위에 있는 또 다른 코드, 즉 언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일련의 문법적 규칙에 따라 작동한다는 것이다. 듀케 교수는 주어진 전사인자가 활성인자 역할을 하는지 억제인자 역할을 하는지를 결정하는 것은 간격 또는 주위 환경이라고 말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과 비슷하게 유전자 발현 패턴이 유전체에서 어떻게 암호화되어 있는지를 배우려면 그 언어와 문법을 모두 이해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들은 이것을 DNA 안에서 새롭게 발견된 코드라고 부르고 있었다. 이 발견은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보도자료는 보도하고 있었다. 적어도 이것은 과학자들이 유전자 발현을 연구하는 방식을 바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었다. 또 다른 논문 네이처에는 인간의 염기서열, 특이적 전사인자의 위치 의존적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은 네이처에 있고요. Position Dependent Function of Human Sequence Specific Transcription Factor. Transcription Factor, 전사인자, 특별한 전사인자, 위치 의존적이다. 의존적인 기능. Human Sequence, 인간의 시퀀스, 서열의 위치 의존적인 기능. 인간 DNA의 서열의 전사인자와 관련돼서 이런 위치 의존적이다. 이 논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워싱턴 대학의 발견에 대한 네이처지에 공개된 논문이다. 그들은 이 발견을 하기 위해 다윈의 이론이 필요했을까? 글쎄 많지 않았다. 그들은 논문에서 아마도 검열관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진화를 한 번만 언급했을 뿐이다. 그들의 모호한 문장은 전사 시작 부위, Transcription Start Site, TSS의 바로 아래쪽에서 기능하도록 진화한 YY1의 결합 장소들이라고 말하며 진화가 어떤 목적을 갖고 일어난 것처럼 말하고 있었다. 진화는 목적이 있진 않죠. 어떤 목적을 갖고 일어나는 것처럼 말하고 있다. 다윈의 만물 우연 발생의 법칙에 기초하고 있는 진화는 어떤 목적을 갖고 일어날 수 없다. 왜냐하면 우연이 발생했다는 게 진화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문장 외에도 이 논문은 기능적 정보, functional information이 전사인자에 어떻게 인코딩 되어 있는지 여러 번 언급하고 있었다. 유전자 안에 있는 어떤 기능적 정보가 기능적 정보가 전사인자에 암호화되어 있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능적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 전사인자가 유전자 발현을 제어하고 또 억제하고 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전사활동의 패턴은 역설적으로 유사한 배열의 염기서열, 특이적 전사인자, 트랜스크립션 팩터, 결합 부위를 포함하고 있는 촉진자, 프로모터 또는 증강자, enhancer와 같은 조절 요소들을 통해 유전체에 인코딩 된다. 이러한 염기서열 모티프가 종종 중복되는 여러 유전자 발현 프로그램들을 인코딩하는 방법에 대한 지식은 유전자 조절과 비코딩, 암호화하지 않는 DNA의 돌연변이가 질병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다. 여기서 자연적 유전자 변이, 내인성 전사인자, 단백질 수준의 변동, 자연 및 합성 조절인자의 광범위한 병렬 분석을 사용하여 개별 전사 시작 부위의 관점에서 유전자 조절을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전사 시작에 대한 전사인자 결합 효과가 위치에 의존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위치 의존성에 대한 지식은 유전학자들이 정보가 유전체에서 생물체로 전달되는 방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지적 설계 이론에서 정보는 핵심 단어이다. 보다 광범위하게 이러한 발견은 유사한 집합의 전사인자 결합 부위가 공간 구성에 따라 어떻게 별개의 유전자 조절 결과를 생성할 수 있는지와 DNA 염기서열 다형성이 전사 변이 및 질병에 기여하고 유전체의 조절 정보를 해독하는 데 전사 시작 부위 데이터에 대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조절, regulation이 없다면 유전체는 단지 철자들의 연속일 뿐이다. 문법은 철자의 의미와 생명을 부여한다. 그리고 유전체 암호 코드에는 단순한 텍스트를 기능적 활동으로 바꾸는 또 다른 코드, 즉 조절 코드가 내재되어 있다. 지적 설계의 다른 키워드는 코드와 기능이다. 암호와 기능이다라는 것이죠. 기능이란 단어는 논문에 수십 번 등장한다. 이러한 발견은 전사인자의 기능을 해독하기 위한 정확한 전사 시작 부위 위치 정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DNA 염기서열만으로는 유전자 발현 프로그램을 예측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에 대한 설명을 제공한다. 이 논문은 인간이 만든 유전자 조절에 대한 지식이나 노하우를 정보로 표현하고 있었다. 저자들은 DNA와 단백질 분자에 암호화된 정보를 생성했던 것이 무엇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을까? DNA 암호 내의 암호가 지시되지 않은 무작위적인 자연적 과정에 의해서 우연히 발생할 수 있을까? 암호도 중요하지만 이 암호를 조절하는 그 DNA 암호가 이제 암호가 전사, 즉 RNA로 또 RNA가 아미노산으로 발현시키는 그러한 암호가 있는데 그 암호를 암호에 달라붙는 또 달라붙는 단백질들을 통해서 이 암호가 조절되는 그 기능들도 중요하다. 그러한 것들이 이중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렇게 암호화되어 있다는 것은 굉장히 복잡성을 나타내고 또 설계의 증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창조론자들은 분명 이 논문을 깊이 살펴봐야 할 것이다. 사실 지적 설계를 믿고 있는 과학자들은 물질주의 과학자들보다 훨씬 앞서 있다. 예를 들어 조나단 웰스 박사는 세포 내에서 DNA를 넘어 작동하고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코드들을 조사해왔다. 암호 안에 암호를 써넣어 보거나 다른 암호를 조절하는 암호를 추가해보라. 그것이 쉬운 일일까? 이게 이제 오늘 논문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죠. 전사인자를 통해서 이제 DNA 발현이, 즉 DNA 암호가 전사되거나 또 번역되는 그런 것들, 이중, 삼중으로 암호가 돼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전사인자 자체도 또 DNA 암호화되어 있고, 근데 그 암호화되어 있는 전사인자가 발현돼서 단백질로 발현돼서 전사인자가 또 전사를 발현시키는데 또 영향을 미친다, 조절한다. 이거는 굉장히 이거를 암호를 추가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문장에서도 여러 암호들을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극도로 어렵다라고 하는데 최고의 지능을 갖고 있는 인간 유전학자도 그러한 위업을 달성할 수 없다면 어떻게 생명체가 이 무기물로부터 우연히 생겨났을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겠는가? 처음부터 이런 암호들이 작동하지 않았다면 생명체가 살 수 있을 가능성은 없었을 것이다. 우리 시 같은 경우도 삼행시, 이중, 삼중 의미를 갖고 있는 것처럼 유전체 안에 있는 유전자, 요 DNA 안에 있는 암호들이 그 또 다른 이제 그 암호를 조절해주는 전사인자들도 암호하고 있고, 또 그 전사인자가 실제로 또 DNA 암호를 또 RNA로 발현하는데 조절하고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은 우연히 될 수 없다. 우리 문장이나 언어도 우연히 될 수 없듯이 우연히 될 수 없다라는 말로 이렇게 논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DNA코드에 문법이 있다라는 데이빗 F. 코페지라고 하는 분의 논문을 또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